자, 여러분, 스킬 트리를 찍고 왔습니다. 중간에 영상이 끊겨서 편집으로 어떻게 어, 뭐 이렇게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스킬 한번 보시죠. 자, 우리 전형적인 더미 좀비에게 스킬을 써봅시다. 꺼낼 때가 진짜. 첫 번째, 오라오라 러쉬. 공격 한 번으로 반피 이상까지 달아버리는. 그리고 러쉬 피니셔. 어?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피니셔. 렉이 좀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데이터를 켰습니다. 스킬 이어서 보시죠. 이거는 약간 텔레포트하는. 이거는 시간정지. 어? 뭐 이거는 발차기를 여러 번 찹니다. 데이터를 켰는데도 약간. 자, 두개골 분쇄기. 전투 정밀도. 약간 원래 분노, 기존의 분노 모드 같은, 딱 봐도 이제 데미지 증가일 것 같고. 어?
은근히 사람들이 스타, 스타 플라티나 더 월드를 많이 쓰더라고요. 그리고 플래티넘 슬램 강력하게 찍어버리는 거고. 응?
時は動き出す。オラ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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。
베어링 샷은 이건 약간 총 쏘는 건가? 음, 뭐지? 마지막으로 오라 비트다운. 어, 잠시만, 지금 버그 걸린 것 같아. 네?
やれやれだぜ。スタープラチナ。オラオラオラ
음,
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
해서 스킬을 쓸 수 있죠. 그런 것 같죠.
スタープラチナザワールド。オラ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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。
음흠. 되게 맞으면 너무나도 아플 것 같은. 음, 뭐야 이거. 두 번째. 음흠. 이거고, 시간 정지는
スタープラチナザワールド。
더유랑 더월드랑 비슷, 비슷하네요. 그리고 어? 이거 그냥 대체 영상으로 예 하겠습니다.